자, 이 제품은 아큼두 폴리쉬 헤어 오일이에요. 합성 착향료를 넣지 않은 백 퍼센트 천연유래 성분의 안전한 헤어 오일인데요. 천연 제품을 추구하는 기업인 아큼두는 머릿결에 대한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전문 케어 스타일리스트가 직접 시술과 연구에 참여해서 살롱에서와 같은 케어를 집에서도 가능하게끔 해주는 그런 전문 홈 케어 스타일리스트인데요. 이 제품은 천연 재료만을 오직 사용해서 만든 그런 헤어 오일이고, 천연이라서 정말 뭐 손톱이라든지 바디라든지 이런 쪽에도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해요. 이렇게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라서 요새 제가 수영을 다니고 있는데 수영 다닐 때 항상 챙겨가서 좀 수영하고 나면 머릿결이 푸석푸석해지고 하거든요. 그래서 챙겨가서 꼭 꼬박꼬박 발라주고 있어요. 웨트헤어나 폴리쉬오일의 대표 주자고 국내 생산한 제품이거든요. 이더블유지 스킨딥 유해 안정성 등급으로 이십 가지 주의성분 영 개, 알레르기 유발 주의성분 영 개 안심하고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잔향도 남지 않고 기름져 보이지도 않고 윤기 보습은 챙겨주면서 열 손상, 자외선으로부터 모발의 손상을 보호해주기 때문에 되게 차분한 헤어 연출이 가능하고 끈적이지 않아서 웨트헤어 연출에도 되게 탁월하고요. 소량으로도 자연스럽게 연출이 가능해요. 곱슬머리는 차분하게, 센머리는 뻗치지 않게, 푸석해진 탈색모는 윤기나게 그렇게 할 수 있고요. 사용하는 방법은 손바닥에 백 원짜리 동전 크기만큼 아니면 소량을 오일에 손에 충분히 도포한 다음에 손의 양이 가장 많을 때 끝부분을 중심으로 흡수시키고 잔여량을 이용해서 머리 중심 부분에 흡수시켜주면 되고, 또 나머지 소량으로 구렛나루 앞머리 등과 함께 그런 머리 쪽에 흡수를 시켜주면 됩니다. 특히나 이 제품은 극손상으로 모발이 푸석하시거나 곱슬로 정전기가 자주 일어나시거나 열기구 고데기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 염색 펌으로 손상된 모발을 가지신 분들, 촉촉하고 윤기 있는 헤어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 빗질을 해도 머리가 정돈이 안 되시는 분들, 숱이 많고 머리 정돈이 힘드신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지금 제 머리 상태입니다. 끝이 정말 푸석푸석하죠? 손바닥에 덜어서 비비고 가장 손에 양이 많을 때 끝부분 위주로 이렇게. 그 다음 중간 머리, 옆머리랑 이 겉머리 윗부분을 마무리해줍니다. 그리고 이 남은 거는 손에 흡수시켜줘요. 그냥. 제 천연이고 끈적임이 없어서 막 그렇게 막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보습도 짱짱하게 챙길 수 있어서 사용해줍니다. 그럼 아까보다 훨씬 윤기나고 차분해진 거 보이시나요? 향도 천연향이라 진짜 좋아요. 그래서 저는 고데기 하기 전에도 발라주고 마무리할 때도 한 번씩 더 발라주고 있어요.